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우리 공시법, 그죠? 이제 쪽집게, 에, <laughs> 기출문제를 통해서요. 앞으로 삼십삼 회 올해 시험에 이제 출제될 문제들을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어, 그 과정에 이어서 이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이제 제 나름의 이제 제목을 한번 붙여봤어요. 공시법 이제 만점 받기 프로젝트. 그래서 여러분들 공시법 만점 받게끔. 어, 과거에 출제됐던 이 기출문제 중에서 어려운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요. 뭐 올해 시험을 이제 대비하는 것을 이제 목적으로 하고 합니다. 어, 오늘이 이제 구월 이십칠일이에요. 이제 시험은 거의 한 달 가량 이제 시험에 남았는데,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제가 이제 과거에 출제됐던 기출문제 중에서 난이도 높았던 문제들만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외에 난이도 높았던 문제들 제외하고는 이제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뭐 충분히 뭐 제 설명으로 다 이해가 되시리라고 보고, 에, 그, 이 좀 이해가 좀 힘들었던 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 위주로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 정리해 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틈나는 대로, 에, 뭐 댓글에 뭐 조금, 어, 이런 내용들 조금 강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어려워요 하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뭐 요청하시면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취합을 해서 한번 또, 에, 시간을 마련해서 또, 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어, 일단 제목은 우리 만점받기 프로젝트고요. 에, 난이도 이제 상위 문제들만 한번 쭉 제가 모아봤습니다. 아, 거슬러서 십 년 전부터요. 자, 이십삼 회 문제입니다. 이제 이천십이 년에 출제됐던 문제인데, 사실 그때는 딱 이 문제 하나만, 음, 나머지는 뭐 특별히 어려웠던 문제가 이십삼 회 때는 없었어요. 공시법 문제는요. 딱 이 문제 하나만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이었는데, 자, 같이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일 번 문, 거기 일 번 해서 갑소유 이제 A 토지 등기부에는 을의 근저당권. 자, 갑소유, 자, 갑소유 A 토지, A 토지입니다. 이 등기부에는 을의 근저당권이 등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병이라는 사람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해서 병이 가처분 등기가 돼 있고요. 가처분. 그 다음 다시 정의 가압류 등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을의 임의경매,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가 지금 순차로 등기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A 토지에 대해서 병이라는 사람이 갑을 의무자로, 병이 갑을 의무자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을 한다. 즉 가처분권자가 이제 승소 판결 받아서 자기 앞으로 등기를 신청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 어, 일단 여러분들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것. 예.
지금 보시면요, 이 가처분 등기, 여러분 가처분 등기는 어떻게 이루어졌죠? 가처분 등기는요, 등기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 기입 등기, 가처분이라는 이 기입 등기는 어떻게 이루어졌죠? 촉탁입니다. 관공서가, 이 법원이라는 관공서가 공권력 행사 주체로서 작용을 하니까 등기는 반드시 촉탁으로 이루어집니다. 가압류 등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의 촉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 또한 역시 법원의 촉탁으로 이루어집니다. 어, 제가 이제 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느냐면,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 얘들 다 촉탁, 촉탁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럼 등기의 말소 또한 원칙은 촉탁으로 말소하는 것이, 촉탁에 의하여 이루어진 등기는 촉탁으로 말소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다만 어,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 단독 신청에 의해서 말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이따가 이 내용과 관련이 있어서 한꺼번에 같이 좀 정리를 하시라고 제가 미리 먼저 조금 언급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 내용으로 들어가서요. 가처분권자가 이제 승소 판결을 받게 되면 자기 앞에 판결 받으면 등기는 단독 신청입니다. 그래서 가처분권자는 등기소 가셔야 돼. 간 김에 법에 따르면 가처분 이후의 등기, 이 가처분된 권리를 침해하는, 이 가처분된 권리를 침해하는 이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는 것이 아니라 가압류, 이 가등기 이후의 등기는 본등기하게 되면 직권 말소거든요. 근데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잘 생각하세요. 어차피 가처분권자는 승소 판결 받으면 등기소 가셔야 돼. 간 김에 그 가처분 이후의 등기 말소 신청까지 단독으로 한꺼번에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 가처분 이후의 등기, 얘 말소하는 건 맞는데 어떻게 말소합니까? 단독 신청으로 말소합니다. 단신말. 가처분권자 병이 단독 신청으로 말소합니다. 자, 그런데 을은 근저당, 을의 근저당, 얘는 가처분보다 먼저 등기돼 있어요. 우리 권리 우열 관계는 등기한 순서에 따르거든요. 먼저 등기돼 있으니까 얘는 대항력을 먼저 갖추고 있으니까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그 다음 을의 임의경매, 을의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는 을의 근저당에 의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등기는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는 가처분보다 이후에 됐다 하지만 원천이 근저당이거든요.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얘도 역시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얘도 말소 못해. 자, 그러면 이제 가처분권자가 원하는 목적 달성했죠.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하고요. 가처분 이후의 등기, 가처분된 권리를 침해하는 그 가처분 이후의 등기 말소 신청까지 했어요. 원하는 목적 달성하고 나면 필요 없어진 등기가 남아 있습니다. 뭐죠? 당해 가처분 등기. 이 필요 없어진 당해 가처분 등기, 얘는 어떻게 말소하죠? 직권으로 말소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언급하고자 합니다. 어, 지금 보세요. 지금 가처분 등기나 우리 가압류 등기는 촉탁으로 이루어졌지만 말소는요, 지금 이 당해 가처분 등기 같은 경우는 직권으로 말소하고, 그 다음에 이 가처분 이후의 등기 같은 경우는 단독 신청으로, 이 가처, 가압류 등기는 촉탁으로 이루어졌지만 그 가압류 등기 말소는 지금 단독 신청으로 이렇게 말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지문 한번 살펴볼까요? 이 정의 가압류 등기, 우리 정의 가압류 등기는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는 거 아니죠. 단독 신청 말소. 그 다음에 이 번 정의 가압류 등기의 말소를 병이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 그죠? 맞다, 그죠? 이 번이 옳은 지문. 삼 번 병의 가처분 등기, 우리 당의 가처분 등기, 당의 가처분 등기는 아까 직권 말소죠. 그래서 병이 신청하는 거 아니고 법원의 촉탁 아니다. 직권 말소다. 그 다음에 병은 을의 근저당에 의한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의 말소를 신청할 수 있다. 틀렸죠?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는 근저당에 의한 거니까 근저당이 가처분보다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이건 말소할 수 없다라는 거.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삼 회 문제 딱 한 문제 여러분 나왔었고요. 오늘은 이제 이십사 회까지만 같이 한번 살펴봐요. 이십사 회. 어, 이십사 회는 시험이 조금 어렵게 출제된 문제가 이제 몇 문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지적에서는 없었어요. 이십사 회도 뭐 특별히 지적에서는 뭐 지적은 뭐 늘 거의 뭐 출제되는 것들만 출제가 되고 해서 특별히 뭐 불이타로 낼 만한 것도 우리 불이타라고 이제 예측하지 못했던 문제 뭐 그런 것도 특별히 낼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회도 그날 그해 이제 등기에서 조금 난이도 높았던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봅니다. 일 번 을소유 건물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한 갑의 역시 가처분이 갑의 가처분이 이천십삼 년 이월 일일 등기가 되었다. 가처분 등기가. 근데 갑이 을을, 우리 갑이 누구예요? 가처분권자. 그리고 을은 소유자다, 그죠? 그래서 갑이 을을 등기 의무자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즉 승소 판결 받았다 이 말이지. 승소 판결 받아서 자기 앞으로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그 건물에 있던 다음 제삼자 명의 등기 중 단독으로 등기의 말소를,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 말소 신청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신말, 단독 신청으로 말소를 합니다. 그러면 가처분된 권리를 침해하는, 침해하는 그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 신청 말소인데 단독으로 말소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죠. 지금 가처분이 언제 됐어요? 이월 일일. 가처분이 이월 일일에 됐다, 그죠? 그런데 일 번 지문 보시면 일월 칠일 등기된 가압류. 지금 가처분은 이월 일일에 됐는데 일월 칠일 등기된 가압류. 가처분보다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처분 이후의 등기를 단독 신청으로 말소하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가압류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고, 그 다음 유월 칠일에 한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 자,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는 가처분보다 이후에 됐지만 그 원천이 뭐예요? 가압류. 그럼 가압류가 일월 칠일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따라서 얘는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먼저 대항력 갖추고 있으니까. 설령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는 이후에 됐다 하지만 그 원천이 가압류니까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이건 말소 못한다는 거. 마찬가지죠. 이 번 지문은 일월 팔일 등기된 가등기 담보권, 담보가등기. 담보가등기는 저당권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팔일 먼저 등기가 됐다는 거죠. 가처분보다. 따라서 설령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는 뒤에 됐다 하지만, 가처분보다 이후에 됐다 하지만 원천인 담보가등기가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따라서 얘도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그 다음 삼 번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 사월 이일에 한, 아까 가처분은 언제 됐죠? 가처분 언제 됐죠? 이월 일일, 그죠? 그런데 사월 이일에 한 갑에게 대항, 갑이 누구예요? 가처분권자. 이 가처분권자 갑에게 대항할 수 있는 주택임차권 등기. 지금 친절하게 지문에서 임차권 등기 명령에서 등기는 뒤에 됐지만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갑에게, 뭐, 갑에게 가처분권자보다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더라. 전입신고하고 먼저 했더라 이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주택임차권 등기는 등기한 시점에 대항력이 생기는 겁니까? 아니면 그 주임법에 의한 그 대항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까? 등기하게 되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까? 아니면 그 시점부터 생기는 겁니까? 유지되는 거다, 그죠? 따라서 먼저 갑에게 대항, 가처분권자보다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따라서 얘도 당연히 말소할 수 없죠. 그 다음 사 번 이천십삼 년 일월 구일 체결된 매매계약에 의하여 팔월 일일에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자, 여러분, 매매 계약만 체결하면, 계약만 체결하면 대항력이 생기는 겁니까? 아니죠. 계약은 그 당사자 간에만 효력이 미칠 뿐이에요. 채권, 계약을 통해서 나온 권리는 채권, 대인효, 그 상대방에게만 효력이 미칠 뿐입니다. 따라서 팔월 일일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면 언제 대항력이 생기는 거죠? 팔월 일일이죠. 그런데 가처분은 언제? 이월 일일. 따라서 얘는 가처분 이후의 등기로서 가처분된 권리를 침해하니까 당연히 이때는 단독 신청으로 말소합니다. 사 번이 답이네요. 이때는 단독 신청으로 말소하죠. 그 다음 오 번 일월 구일 등기된 근저당. 근저당은 일월 구일에, 근데 구월 이일에 한 임의경매 개시, 개시결정 등기는 역시 원천이 근저당이니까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기는 가처분보다 이후에 됐지만 그 원천이 근저당이니까 얘는 당연히 먼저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그래서 얘도 말소할 수 없죠. 답은 사 번이다, 그죠? 사 번. 자, 정리 잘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자, 문제 하나 더. 토지 수용으로 인한 이십사 회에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토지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 그 토지에 있던 우리 다음 등기 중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는 것은 어, 여러분 수용, 수용은 승계취득, 원시취득, 원시취득. 예.
자, 그럼 언제 소유권 취득해요? 사업시행자는요? 수용을 하는 사업시행자는 언제? 수용 개시일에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래서 수용 개시일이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이래요. 그래서 이때 사업시행자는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수용 개시일에. 자, 그러면 역시 수용은요, 원시 취득이라서 법에서 수용을 한 그 사업시행자에게 방해되는 제삼자, 다른 사람, 방해되는 제삼자 권리 등기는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한다라고 법에서 규정을 둡니다. 수용은 원시 취득이니까. 방해되는 등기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하나하나 보죠. 일 번에 이천십삼 년 이월 일일 상속을 원인으로 한 오월 일일에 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언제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죠? 원인이 상속입니다. 상속을 한, 즉 이월 일일 사망, 그 피상속인이 사망한 그 시점에 상속인이 소유권 취득하는 거예요? 아니면 등기한 시점에 소유권 취득하는 거예요? 사망 시점인 이월 일일에 소유권 취득한다, 그죠? 그러면 사업시행자는 언제 소유권을 취득했어요? 사월 일일이다, 그죠? 그러면 사업시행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 시점에 있었던 소유권 변동은, 내가 취득하기 전에 있었던 그 소유권 변동은 그냥 권리관계의 역사일 뿐이지 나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 그 사람이 그 전에 내가 소유권 취득하기 전에 소유권 취득했다는 게 아무런 관련 없죠. 나는 그 이후에 내가 소유권 취득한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따라서 그 전에 있었던 소유권 변동이니까 전혀 사업시행자에게 방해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얘는 말소할 수 없죠. 이건 말소 못해요. 그러면 아, 일 번이 바로 답이네. 이 번 질문 보세요. 이월 칠일 매매를 원인으로 오월 칠일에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자, 매매니까요. 계약일인 이월 칠일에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까? 아니면 오월 칠일, 등기한 오월 칠일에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까? 오월 칠일이다, 그죠? 매매니까. 그럼 사업시행자는 언제 소유권 취득했어요? 사월 일일에. 그럼 사업시행자 이건 소유권 취득하고 난 이후에 누군가가 소유권을 취득했다라는 거네. 그죠? 당연히 방해됩니다. 사업시행자가 이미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그 이후에 누군가가 소유권 취득한다? 당연히 방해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등기관은 직권으로 말소를 시킵니다. 이런 등기들은. 그 다음에 자, 삼 번과 사 번, 오 번은요. 근저당권, 전세권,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얘들은 소유권 이외의 권리들입니다. 지금 일 번과 일, 일 번과 이 번 지문은요, 소유권이고 그 삼 번부터 사 번, 오 번은 소유권 이외의 권리인데, 잘 생각해보죠, 여러분. 사업시행자는 소유권을 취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용 개시일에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런데 소유권 이외의 권리들은 날짜를 따져보실 필요가 없어요. 있으면 방해되는 거야.
소유권자인 사업시행자 입장에서 봤을 때 소유권 이외의 권리는 있으면 방해돼요. 단 하나 제외하고 요역지 지역권 등기. 요역지 지역권 등기는, 그죠? 그건 내가 지역권이라는 권리를 가지는 토지니까 그건 방해되지 않고 그 외에 소유권 이외의 권리는 있으면 전부 다 방해됩니다. 따라서 날짜 따져보실 필요 없어요. 있으면 그냥 직권 말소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날짜를 따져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등기관은 직권으로 말소합니다. 요역지 지역권 등기만 제외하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는 있으면 방해되는 거니까 직권 말소. 다만 소유권만 사업시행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시점, 즉 수용 개시일 전에 있었던 소유권 변동이냐 후에 있었던 소유권 변동이냐를 구별하죠. 왜냐하면 전에 있었던 소유권 변동은 권리관계 역사일 뿐이니까. 이해하시겠죠? 자, 요 이 번 문제가 올해도 시험에 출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아까 일 번이 답이다, 그죠? 정리 잘 해두셔야 돼요. 삼 번 어, 확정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어, 제가 어, 공교롭게도요, 우리 지금 이게 이십사 회 여러분들 지금 출제 문제들을 같이 보시고 계신데, 어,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도 좀 강조를 드렸었지만, 우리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수용 그 부분과 이 확정 판결, 판결에 의한 등기, 올해 시험에 그동안 안 나온 지 좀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 시험에 또 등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부분입니다. 근데 얘가 과거에 우리 이십사 회 때 한번 이제 출제가 되면서 상당히 좀 난이도 있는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이 한번 좀 정리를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삼 번 문제 보시면요. 어, 우리 판결에 의한 등기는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판결에 의한 등기는 확정 판결임을 전제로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시험에 뭐 가집행 선고부 판결에 의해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X입니다. 아직 확정된 거 아니다 이 말이죠. 그 다음 뭐 가처분 결정에 그 등기를 명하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에 가처분 결정에 의해서 단독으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오로지 그 확정 판결임을 전제로 한다. 그래서 뭐 가처분이나 뭐 가집행 선고부 판결 이런 거는 아직 확정된 거 아니니까. 가처분은 아직 본안도 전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는 안 돼요. 반드시 본안 소송, 소송, 소송을 통해서 판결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판결이 확정돼야지만. 그럼 판결은 여러분 어떻게 하면 확정이 돼요? 일단 여러분 대법원에서 판결 나오면 확정 판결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각각 일 심 판결이건 이 심 판결이건 판결이 나게 되면 상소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소기간 내에 상소하지 않으면요, 즉, 즉 그 기관이 도과되면 그때는 판결이 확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확정 판결 가지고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한다라는 거, 그 부분.
자, 그러면 이 확정 판결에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확인 판결, 이행 판결, 형성 판결. 종류는 세 가지인데, 우리 확정 판결의 종류는 세 가지인데, 이 중에서 여러분 원칙은 우리 확정 판결에 한 등기 신청은 판결의 종류, 원칙은 뭐? 이행 판결. 원칙은 이행 판결 가지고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하는 건데, 다만 여기에 또 예외가 있다 그죠? 우리 공유물 분할 판결. 공유물 분할 판결은 공유물 분할 판결. 얘는 형성 판결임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예외적인 판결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칙은 등기는 무슨 등기든 간에 원칙은 이행 판결, 다만 공유물 분할 판결은 형성 판결임에도 불구하고 예외, 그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또 예외가 있어요. 또 예외. 소유권 보존 등기. 여러분 소유권 보존 등기는 확정 판결이기만 하면 얘는 종류를 불문한다. 판결의 종류 불문한다. 그래서 확인 판결이건 이행 판결이건 형성 판결이건 관계없다. 소유권 보존 등기는 그 판결문에 그자가 소유자다라는 내용만 나와 있으면 어떠한 판결이라 하더라도 보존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해 두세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일 번. 공유물 분할 판결. 여러분 공유물 분할 판결, 얘는 형성 판결이죠. 형성 판결인데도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예외적인 판결입니다. 공유물 분할 판결. 자, 그런데 이 공유물 분할 판결은 참 특이해. 판결의 특성상 원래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승소한 사람이 있고 패소한 사람이 있는데 이 공유물 분할 판결은 승패소의 개념이 없어요. 가령 갑을병이 공동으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야 이제 우리 공유물 분할을 하자. 서로 간에 협의가 안 돼요. 서로 간에 의사가 다 다릅니다. 그럼 소송 제기하죠. 갑을병 중에서 누가 소송을 제기할 수 있죠? 아무나. 갑이 제기할 수도 있고 을이 제기할 수도 있고 병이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갑이 제기하면 갑이 원고 나머지 을병이 피고, 을이 제기하면 을이 원고 나머지 갑병이 피고, 마찬가지로 병이 제기하면 갑을이 피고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소 제기하는 사람이 그냥 승소자고 나머지가 패소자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패소의 개념이라는 게 없어요. 공유물 분할 판결은. 그러니까 아무나 원피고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공유물 분할 판결만큼은 권리자 또는 의무자, 권리자만 되는 게 아니라 권리자 또는 의무자가, 그죠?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 번 지문 가만히 보면 공유물 분할 판결을 첨부하여 권리자가 단독으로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지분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옳은 지문이죠.
의무자 빠졌다고 틀린 지문이라고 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권리자가 어쨌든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는 건 맞잖아요. 그럼 여기 일 번 지문을 공유물 분할 판결을 첨부하여 의무자가, 등기 의무자가 단독으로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지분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그래도 옳은 지문. 이해하시겠죠? 권리자 또는 의무자 아무나 가능하다. 그 다음 이 번 승소한 권리자. 우리 판결에 의한 등기는 승소자가 항상 승소자가 하는 겁니다. 공유물 분할 판결은 승패소가 없고 나머지는 항상 승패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승소자가 단독으로 신청하는 거니까 승소한 권리자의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는 패소한 의무자도 그 판결에 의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이 번이 틀렸네. 패소자는 안 돼. 오로지 승소자가 그 단독으로 신청을 하는 겁니다. 다만 공유물 분할 판결만 승패소가 아예 없어요. 그 다음 삼 번 승소한 권리자가, 승소한 권리자 나오면 여러분 매수인 생각하세요. 권리자 하면 매수인. 매수인이 이제 소송 제기해서 이겼다 이 말이지. 그런데 그 소송이 변론 종결된 후에, 소송하다가 변론 종결 후에 매수인이 사망했대요. 권리자가 사망했다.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사망을 했어요. 자, 그러면 계약 체결하고 사망했으니까, 계약 체결하고 사망했으니까 상속 등기는 거칠 필요 있습니까? 없죠. 계약을 체결하고 매, 피상속인이 매도인이건 매수인이건 간에 계약 체결하고 법률행위하고 사망을 한 경우에 그때는 상속 등기 거치지 않습니다. 바로 직접 바로 등기합니다. 따라서 권리자가 변론 종결로 사망하였다면 그 상속인이 그 판결에 의해 직접 자기 명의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옳은 지문이죠. 그 죽은 사람 앞으로 등기하고 상속 등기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 사 번 지문이 참 어려운 지문이죠. 뭐 그 이후에도, 그 전에도 나왔던 적이 없고 그 이후에도 나왔던 적이 없는데, 사실 사 번 지문은 우리 민사소송법을 좀 아셔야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인데 같이 한번 봅니다. 채권자 대위 소송에서 채무자가 그 소송이 제기된 사실을 알았을 경우 채무자도 채권자가 얻은 승소 판결에 의하여 단독으로 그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자, 옳은 지문입니다. 사 번은 일단 결론부터 옳은 지문입니다. 어, 무슨 이야기냐면 가령 갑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이 X부동산 소유자, 그 다음 을, 둘, 매매 계약 체결했고, 을은 다시 이걸 병에게 팔았어요. 또 매매, 그죠? 우리 이제 등기하지 않은 소유자 아닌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계약 체결한다. 이걸 특히 전매라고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순차로 이렇게 계약을 체결하였는데, 만약에요, 자, 우리 을이 이제 등기를 넘겨받아야 이제 병이 등기를 넘겨받을 수 있는데, 이 을이 등기를 안 넘겨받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럼 누가 답답해요? 병이라는 사람이 답답하죠. 왜? 을이 등기 넘겨받아야 자기가 등기 넘겨받을 수 있는데 안 넘겨받고 가만히 있으니까. 그래서 갑에서 을로에, 갑에서 을로에 이 등기를 원래는 갑과 을이 등기 신청하러 가셔야 되는데 을 대신에 병이, 즉 갑과 병이 이 갑에서 을로의 등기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채권자 대위 신청이라고 해요. 갑과 병이 신청을 하는 거예요. 갑에서 을로의 등기는. 원래는 갑과 을이 신청하셔야 되는데. 이해하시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그래서 병이 갑을 찾아갑니다. 야, 을이 등기 안 넘겨받고 가만히 있으니까 을 대신에 내가 와서 나랑 같이 갑에서 을로의 이 등기를 나랑 같이 신청하러 가자. 법이 허용하니까 가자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갑이 아, 나도 등기하기 싫은데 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소송을 제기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병이라는 사람이 소송을 제기합니다. 원고죠. 병이 소송을 제기합니다. 누가 피고가 되는 거죠? 갑이 피고가 됩니다. 원래는 갑에서 을로에, 지금 갑에서 을로에, 갑에서 을로에 이 등기니까 소송을, 갑이 응하지 않을 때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 사람도 원래는 누구예요? 을이죠. 갑에서 을로의 등기인데 이거 응하지 않으니까 소를 제기해야 될 사람도 을인데, 채권자는요. 이 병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을의 채권자 아닙니까? 병은 소유권을 넘겨받을 수 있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가진 채권자거든요. 이 채권자는 대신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이 소송을 제기한다는 거죠. 이걸 우리는 채권자 대위 소송이라고 합니다. 채권자는 대위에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등기 신청을 하러 갈 수도 있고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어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병이 원고, 갑이 피고인데, 원래 자 승소 판결 받으면 당연, 당연히 판결 받으면 단독 신청이거든요. 그래서 판결 받으면 이 병이라는 사람이 갑에서 을로의 등기를 이제 단독으로 신청하러 갑니다. 원래는 갑에서 을로의 등기를 이제 갑과 병이 가고자 했는데 갑이 응하지 않으니까 병이 소송을 제기해서요. 이 병이라는 사람이 이제 판결문 가지고 단독으로 신청을 하러 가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얘가 문제가 됐어요. 병이 승소 판결 받은 승소자니까 얘가 지금 판결받아서 단독으로 신청하는 것은 당연한데, 문제는 이 을이라는 사람도 자기로의 등기를 그 판결 가지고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겠느냐? 을이라는 사람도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그게 대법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우리 대법원의 판단은 현재 우리 민사소송법에서 판결의 효력은, 여러분, 판결의 효력은 원고 피고 이 당사자 간에 미치는 건데, 판결의 효력은 당연히 그 당사자 간에만 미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채권자 대위 소송에서는 이 채무자, 병의 채무자 누구예요? 을, 병의 채무자, 병 입장에서 봤을 때는 채무자입니다. 소유권을 넘겨줘야 돼. 이 채무자도 채권자가 소송을 제기한 사실을 알았을 경우에는 채무자에게도 판결의 효력이 미친다라고 민사소송법에 규정을 둡니다.
채무자도 채권자가 소제기한 사실을 알았을 때는 채무자에게도 판결의 효력이 미친다. 따라서 이 민사소송법 규정에 따라서 이 을이라는 사람도 갑에서 을로의 이 등기를, 소송은 병의 소송을 제기해서 병의 원고자지, 병의 승소자지만 을도 이 판결 가지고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 대법원 판례입니다. 따라서 사 번은 옳은 지문이네요. 세 번 지문 다시 한번 내용 보시면 채권자가 대위소송에서 채무자가 소송이 제기된 사실을 알았을 경우 채무자도 채권자가 얻은 승소 판결에 의하여, 이 채권자가 얻은 얘가 병의 소송 제기한 이 승소 판결에 의해서 단독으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옳은 지문이죠. 사 번이 참 난이도 높은 지문입니다. 그 다음 오 번 등기 절차 이행을 명하는 판결이 확정된 후 십 년이 지난 경우에도 그 판결에 의한 등기는 신청할 수 있다. 역시 옳은 지문이죠. 이유는 우리 등기관은 형식적 심사 권한밖에 없어서 등기관이 소멸시효 완성 여부에 대한 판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류분권 침해 여부에 대한 판단을 등기관이 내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설령 판결받고 십 년이 지나서 등기 신청을 하더라도 등기관은 수리하여야 한다. 그 소멸시효 완성 여부에 관한 판단은 법원에서 판단할 사안이지 등기관 네가 함부로 판단할 사안은 아니다라고 보는 겁니다. 내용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역시 오 번도 옳은 지문이네요. 자, 오늘 여러분 어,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계속 이어서요. 오늘 그러니까 이십삼 회, 이십사 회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또 이어서 이십오 회부터 해서 어, 지난 작년 삼십이, 삼십이 회였죠? 삼십이 회 시험까지 해서 쭉 앞으로 검토해 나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뭐 또 요청하신 내용이 있으면 또 그런 내용도 하나의 테마로 잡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만점 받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